오케이. 완벽해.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민허입니다. 오늘은 제가 오늘 새벽에 방송 개시 영상 올렸잖아요. 그래서 이제부터 방송을 지금부터 진행할 예정입니다. 못하면 제가 안내로 쓸 테니까 그걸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제 영상에 재밌게 보신 여러분들 정말로 감사드립니다. 그렇게 재밌게 보시면 저는 더 큰 힘이 될 수 있습니다. 다음 영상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또 다음 영상에 다시 찾아뵐게요. 저는 그럼 이만 뿅!